안녕하십니까, BMW 싸카 임동현입니다. 오늘은 차량 출고기를 한번 찍어보려고 하는데, 오늘의 고객님은 제 친구이자 지금 현재 축구 선수 국가대표로 활동하고 있는 골키퍼 김동헌 선수입니다. 동헌이랑 저랑은 언더 18세 축구 대표팀에서 처음 만나서 지금까지 인연을 잘 이어가고 있고, 김천 상무라는 팀에서 군 입대를 하고 전역을 하는데, 이제 전역을 하면서 타고 다닐 차량을 이제 보다가 저한테 이제 연락을 해서 X5 50e M Sports Pro 모델을 저희 계약을 하고 출고까지 하게 되었습니다. 동헌이는 뭐 어렸을 때부터 워낙 잘했던, 실력적으로 잘했던 선수고 인성 또한 너무 좋아서 지금까지 인연을 잘 이어가고 있는데요. 출고기 진행하면서 BMW가 좋은 이유, X5를 선택한 이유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국가대표가 타는 차량 X5. 자, 여기서 이렇게 걸어오고 있습니다. <laughs> 왜 웃느냐? 웃고 있는데 자, 만나보러 가겠습니다. 동헌이가 또 유튜브 촬영한다는데 뭐 흔쾌히 이렇게 나와주겠다고 했고 출고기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왔습니다.
열심히 한다.
열심히 <laughs> 가자, 동헌 올라가자. 저녁 출고한다, 맞아. 오늘 출고할 차량은 X5 50e M Sports Pro 차량입니다. 국가대표가 타는 차량.
아, 버려 상관없는 거지.
바로 상관없어, 줘.
이거는 그냥 블랙박스?
응, 블랙박스 그건 가지고. 이제 출고 설명 마치고 이제 동헌이한테 출고하면서 X5를 뭐 선택한 이유가 있을까요?
군대를 가기 전에는 일단 좀 X6를 좀 뭔가 이제 원했었는데, 군대 있다 보니까 이제 또 결혼도 해야 되고 자녀도 생기면은 좀 효율성으로 좀 타면서 운전에도 재미도 좀 느낄 수 있는 차를 한번 찾다가 X5가 좀 내 눈에 좀 마음에 들고 좋아 보여서 또 실용성 있는 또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로 선택을 한 것 같아요.
유튜브에 올라가겠지만 유튜브를 보고 이 차량을 고민하는 데 있어서 이제 저라는 사람을 많이 추천을 해줄 수 있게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.
일단은 내 친구여서 좀 이렇게 말하는 건 아니고 거짓 없는 좀 유튜브를 뭐 올리시는 분들도 많으시겠지만 진짜로 냉정하고 현실적이게, 또 그렇다고 해서 뭐 고객한테 이제 열심히 안 하는 동현이는 아니고 좀 외제차는 또 처음이고 또 금액이 좀 높다 보니까 좀 불안한 그런 게 있었는데 신경 쓰지 않게 믿고 막 맡겨줄 수 있는 그런 친구인 것 같고 꼭 BMW를 사게 되면은 이 친구한테 좀 했으면은 좋겠습니다. 예.
아이고, 감사합니다.
네.
또 다음에는 또 제가 동헌이가 이제 국가대표이기 때문에 꼭 북미 월드컵에 나가는 그런 선수가 됐으면 좋겠고, 또 앞으로도 차량 관련해서 많이 저한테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또 그리고 김동헌 선수도 많이 이렇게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